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타슈켄트입니다. 오늘 다른 도시로 이동하는 날이라서 기차 타러 왔어요. 기차역 크기는 그렇게 큰 것 같진 않네요.
Five platform.
Five, five platform.
Five platform.
아, 오케이. 저쪽으로 어떻게 넘어가지? Salamat. How can I go platform 5?
By tunnel you can go platform 5.
아, 오케이, alamat. Thank you, thank you.
혹시 한국 사람 아니세요?
아, 네네.
아, 한국 사람이에요?
아, 네네. <laughs> 한국말 어떻게 이렇게 잘해요? 예.
저 한국에서 배웠어요.
진짜요?
24예.
24번 칸에 여기 8번.
네네. 24 qaysi biri? 제일 마지막에.
아, 제일 뒤쪽이요.
제일 네, 잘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한국말 능력자를 만났어. 여기 우즈벡에 한국어 할 줄 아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아무래도 한국에 일하러도 많이 오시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어 공부를 많이 하나 봅니다. 오늘 여기 타슈켄트에서 사마르칸트라는 곳으로 가는데 요 기차를 타고 3시간 조금 넘게 가야 됩니다. 일반석 치고는 좌석이 꽤 넓네. 여기도 좁지도 않고. 뭐 나름 깔끔하구만. 인도에 비하면 뭐 이 정도면 깔끔한 편이죠. 사마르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돼가지고. 아, 여기 있어? 오케이. 택시비 얼마 안 하긴 하던데 로컬 버스 한번 타보고 싶어가지고. 여기가 사마르칸트에서 유명한 레기스탄 광장 쪽이거든요. 여기 주변으로 볼거리가 많다고 들어가지고 이쪽으로 와봤습니다. 이 근방에 숙소가 많긴 하거든요. 근데 싸진 않더라고요. 한 10,000원 정도 때부터 시작을 하던데 되도록이면은 제일 싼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Booking?
No, no booking. 예.
Okay. Japan?
코리아.
Korea?
Yeah.
Ah, yes, Korea. How much?
예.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8. 오, 나쁘지 않은데? 요 안쪽에는 사람이 있네. 여기 입구 쪽이긴 한데 뭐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마르칸트를 좀 둘러볼까요? 일단 밥부터 먹고. 여기 왠지 만티 전문적으로 하는 집 같은데. Hello. Yes, yes.
Korea, oh, good, Korea, good.
Korea. Korea. <laughs> 나왔습니다. 만티랑 요거는 그냥 찐만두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빵이랑 이렇게 티.
Assalomu javob
오, 냄새 뭐야? 육즙 미쳤어. 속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안에 고기 다진 거랑 뭐 양파랑, 이거는 요거트인가? 맛있어, 맛있어.
Hujum. Hujum jo'shmi?
은근히 요거트랑 좀 잘 어울리네. 빵이 왜 이렇게 질기냐? 아, 속 아파.
Andas xo'jayin.
아이고, 배불러. 배 터지겠네. 레기스탄 광장 한번 보러 가봅시다. 아, 그리고 입장료를 따로 받더라고요. 이거 뭐 자전거 렌탈해가지고 타고 다니는 건가? 저기 보인다. 실제로 보니까 되게 크네. 이게 사진으로 보는 거랑 진짜 확실히 다르구나. 굳이 티켓 끊어야 되나? 그냥 이렇게 밖에서 봐도 충분한데. 일단 따로 안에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여기서 봐도 충분히 잘 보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멋진 건물들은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구경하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갑자기 새들이 떼창을 하기 시작하는데? 아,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여기가 8시 이후에 그 막 색깔 있는 불빛도 들어오고 되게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이따가 8시 좀 넘어서 다시 이쪽으로 올 생각입니다. 요 근방에 시장 큰 게 하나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좀 둘러보고 와야겠어. 지금도 살짝 불이 들어오긴 했네. 아무튼 이따가 한번 와봅시다.
여기 광장 구경하다가 여기 같은 호스텔 묵는 예, 인도인 친구들이거든요.
Namaste.
예, 그래서 지금 같이 여기 시장 구경하러 가는 길입니다. 지금 가는 시장 이름이 시압 바자르라는 곳인데 지금 마칠 시간이 1시간밖에 안 남았어. 야, 시장이 엄청 멋진데? 무슨 성벽처럼 이렇게 해놨네. 시압 바자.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기는 닫았나 보다. 어? 말하는 도중에 딱 불이 들어왔어. 계란, 메추리알. 이야, 이 문양 진짜 이쁘다. 와, 이 중앙아시아가 이런 문양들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고급스러워 보여. 여기 무게도 꽤 있어요. 이 비싼 그릇이 좀 이게 무겁잖아요. 주전자 봐봐. 와. 오. <laughs> 뭐야? 귀여워. 여기 김치를 파네. 완전 김치야. 와, 각종 향신료들이 있네요. 커리?
쿠르쿠마, Turmeric.
쿠르쿠마. 한국.
아, 네네. 수원에서요.
아, 수원.
수원에서 일했어요.
아, 일하셨어요?
예, 우리나라 사마르칸에서 많은 남자 왔다 갔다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서울, 화성, 수원.
어? 한국말 good.
그래서 노래 알아요.
예.
호랑나비 한 마리가.
한 마리가 <laughs> 김흥국.
예, 나 한국 친구 같이 노래방.
예. 오. 노래방.
예, 술 먹지 노래.
아, 노래방 가서 그 노래 불렀어요? 예. 호랑나비. <laughs> 아버지?
예, 아버지. 아들.
아, 라흐맛. 예. <laughs> 한국말 엄청 잘하시는데? 저, 코리아. 코리아, 아, 코리아. 예. What is this?
Raisin, raisin.
Sweet.
1 kilo, half kilo, okay?
입 심심할 때 씹어 먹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오.
Okay, okay, гора это.
아.
50 сум. Это гора, да.
50 솜? 50 솜?
А.
1, 2. <laughs> 뭐지?
Okay, Jamil.
Korea power! Big Uzbek. 오! 와, two. Korea power! One, two.
오케이. No. You open, open, open. <laughs> Rahmat, thank you, thank you. 와, 역시 중앙아시아 사람들 씨다 씨. 이 팔힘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 어두워가지고 뭐 구경할 게 딱히 없는데요. 이제 곧 문 닫을 시간이라 약간 그 할머니 집에 있을 만한 그런.
Pulini olaylik bag'ri. Пиздару.
지금 다 폐점 분위기라서 아까 그 다시 광장으로 돌아가야 되겠는데? 화려하구만. 밥 먹으러 왔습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ये गूगल से ना filter.
아, 리뽀슈카 큰 거 보소. 이 친구들은 뿔롭을 먹습니다. <laughs> 제 최애 라그만.
ये सच नहीं है।
별로야.
No? This also no. Very bad.
아이스크림 하나 먹자. Salamat. Can I have one ice cream, please? 3,000? How much? 300원. 뭐지? 끝난 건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더 뭔가 화려한 느낌이었는데. 비치? 다시 말해봐.
Eh? Oh, mama.
비치?
Oh!
에?
You know. Yes, yes, yes.
ҳаст нонака чанд та?
I'm you. No, no, yes.
하지마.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göşe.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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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Ma chokada.
그래. Thank you, thank you. I love Uzbekistan.
Ma chokada.
다음 날입니다. 여기 사마르칸트 딱히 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전형적인 관광지고 볼 거라고는 그냥 이런 광장이랑 모스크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 둘러봐도 여기 레기스탄 광장에 사람들이 제일 많아. 햄버거인가? 여기 중앙아시아에는 이런 동상들이 참 많아. 뉘신지는 모르겠는데, 아, 여쭤보니까 이분이 대통령이래요. 이전에 타슈켄트에서도 느낀 거지만 우즈베키스탄이 이런 공원을 참 잘 만들어 놓는 것 같아요. 지금 작동을 하진 않지만 이런 분수대도 있고, 아무튼 산책하기 좋은 공원들이 엄청 많습니다. Yes, one ice cream please. Thank you. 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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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buy, no, buy. No, no, no. <laughs> 이야, 애들이 겁도 없이 주먹을 막 날리네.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Hello.
Hi.
My name is Samir.
<laughs> Samir. My name is Won. Nice to meet you. <laughs> 애들이 터프해, 그냥. 상가들이 많네요. 식당도 있고 옷집도 있고. 여기는 비비하눔 사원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야, 크기가 압도적인데? 이게 영상으로 찍히는 것보다 실제로 보면 엄청나게 큽니다. 이게 15세기 때 지어진 건물인데 중간중간 파손이 돼가지고 복원 작업도 많이 했대요. 근데 느낌상 15세기 때 지어진 거라기보다는 고대 건축물 느낌인데? 입장권을 따로 끊어야 되나 보다. 내부는 뭐 굳이 들어가 보진 않겠습니다. 여기 뭐 조금만 하네. 골목길, 골목길. Come on, pass, pass. <laughs> 올드카 멋지다. 여기 골목은 완전 주거단지인가 보네. 안녕. 오. 원래? <laughs> 얘 너무 귀엽다. 나 지금 쪼그리고 앉아있는데. 얼씨구? 아니, 자리를 잡아버리는구만. 일어나자. 막 비비고 난리다 진짜. 어? 나 이제 갈게 야옹아. 중간중간 보면 이렇게 현관문 큰 집들이 있는데 잘 사는 집들인가 보네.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